아이고. <laughs> 가을이 싫대 싫대 싫대. <clears throat> 일터가 많이 변했죠? 어, 자꾸 동사무소 가서 누가 신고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를 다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타이어도 빼고 뒤에 있던 걸 다 뺐어요. 그리고 요 흙도 치워야 한다는데, 우리 가을이 흙바닥에 있으면 안 되는데, 그치? 우리 가을이 흙바닥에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우리 가을이 갈 곳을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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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찾았어요. 빵야 사장님은 타이어를 옮기고 있어요. 가을이와 나는 산책을 갈 겁니다. 휑해졌죠? 여기 돌도 치워야 되고 저기 가을이 그늘막도 치워야 되고 할 일이 태산입니다. 면사무소에서 매일매일 괴롭힌다고 빨리빨리 치우래요. <laughs> 아이고, 흙바닥에서 어떻게 지낼지 모르겠네. 가을이가 있을 만한 공간을 빨리 마련해야 되는데. 아이고, 돌을 돌을 다 치웠습니다. 아, 많이는 아니고 그냥 대충 치운 것 같네. 가을아 놀랬어. 일찍 온다고 왔는데, 그지? 아유, 세상에 얼마나 놀랬어 니가. 너 데리러 일찍 온다고 왔는데 세상에 벌써 해버렸네. 음. 가을아, 막 이 지붕도 떼야 되는데. 가을아, 얼마나 놀랬어. 얼마나 놀랬어. 응? 막 차, 큰 차가 와갖고 윙윙 거렸어? 너 있는데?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우리가 아, 이 마을 근처도 아닌데 개가 있는 게 뭐 어떻다고. 요 앞에다가 원래 자기네들 트럭을 세, 세워야 되는데 개가 있어서 트럭을 못 세운다고 불만이 좀 많이 많았었어요. 거라. 끼우끼우끼우.
가을이 앉아, 우리 가을이.
<laughs>
가을이 앉아. 앉아. 우리 가을이 앉아. 앉아, 앉아. 우리 가을이 앉아.
가을이 친구한테 가고 싶어. 친구한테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가을이는. 어? 간식 줄게. 가을이 안 먹는 간식 다 줄게. 너 다 먹었어? 가을이 안 먹. 여긴 닭들이 막 풀어져 있는데도 어, 어, 자, 다 먹었네. 에? 가을이가 안 먹는 간식 다 주고 오겠습니다. 야, 똥이야, 가지마. 어. 너 줘? 아이씨, 너까지 갈 게 없다. 너 많이 먹어. 얘네들 엄청 잘 먹어. 가을이도 안 먹고 짱구도 안 먹어, 이 간식을. 어이, 왜 먹고 응그려. 우리 가을이는 닭장에 닭문 열려 있는데 닭은 안 잡아요. <laughs> 그건 마음에 들어. 가을아, 가자 이제. 친구들 봤으니까. 빨리 와. 어, 너한테 막 덤비잖아. 빨리 와. 너한테 뭐라고 하잖아. 가라고. 빨리 와. 싸울지도 몰라 우리 가을이는. 빨리 와. 응, 갈게. 가자. 친구들이 뭐라고 해. 가을아, 얼른 와. 닭한테는 안 가요. 그래도. 예초기 돌리려고 했는데 기름이 없어서 기름 사러 갔대요. 친구들이랑 놀다 왔어? 거기 정리 좀 해야 돼 이제. 물 있잖아. 물 먹고 와 저기서. 너 안 물렸어? <laughs> 어, 걔들 되게 안 깔지던데? 응? 물 있잖아 밖에. 물 밖에 있는데 왜 밖에 거 안 먹고? 신선한 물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열무가 절여질 동안 가을이랑 여기 산책 나왔습니다. <gasps> 와우, 돈나물 그냥 어마어마하네. 가을이도 바빠요 바빠. 뭘 하는지 모르는데 엄청 바빠 쟤도. 어우, 시원하다. 이렇게 꽁, 꽁이 엄청 많아요. 꽁이. 어우, 시원하다. 햇빛도 없고 너무 좋네요. 어, 어, 가을이 배나무 밭 처음 보는구나. 그지 가을아? 너 배나무 밭 처음 보지? 배나무 밭이 이렇게 생겼어. 여기는 바로 사과밭이 있어. 가을아.
그 논에는 들어가면 안 돼. 하늘이 까매지면서 비가 이쪽만 내려. 이쪽은 안 내리고. 헐. 오. 가을아, 갑자기 웬 비가 내려 이렇게. 여기 인삼밭인데 인삼이 잘 안 됐네. 왜 이렇게 띄엄띄엄 있지? 인삼이? 다 죽고 얼마 없나 보다. 비와 가을아. 빗방울이 막 떨어져. 저 위에 있는 개랑은 짖지도 않고 노네. 가을아, 일로 와, 얼른. 여기는 그 뭐지? 머루? 머루인데 엄청 많이 열렸네요. 근데 이게 차에 다 치여 안 죽나? 가리의 엄청난 방해 공작을 뚫고 완성한 열무김치입니다. 아, 그리고 <laughs> 여기 양념장 묻어난 게 아까워서 <laughs> 이 엄청난 대야에다 밥 비볐어요. 어, 이제 뭐요? 점심은 지났고 점심을 안 먹었으니까 뭐라고 해? 저녁은 아니고 점저라고 해야 되나요? 어, 점저를 먹겠습니다. 가을이가 열무를 씻는데 물만 틀어놓으면 와가지고 발을 담그고 놀려고 해가지고 아유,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김치 담그는 것보다 가을이 방해 공작을 뚫어내는 게 더 힘들었어. 그지 가을아? 우리 가을이가 오늘 하루 종일 물을 저기다 줬는데 물을 안 먹어요. 밥도 안 먹고. 응? 응. 가 아직 식사하러 오세요 해. 가서 가서 식사하러 오세요 해. 응. 가을아, 가서 아직 식사하러 오세요 해. 오, 여기 완전히 풀밭이야, 풀밭. 자기야! 스톱! 풀 깎는 빵야 사장님 방해하고 있는 가을입니다. 가을아, 일로 와. 그 위험해. 풀이 다 깎였네요. 오. 가을아, 단지지, 단지. 응? 어, 저 피해 있어야겠다. 가을아, 이리 와. 피하게. 오, 완전 짜풀. 투성이야, 투성이. 풀이 너무 많아, 풀이.
<laughs> 아이고, 착한 가을이. 가을아, 고구마 열리면 고구마 구워줄게. 너 먹지도 않잖아, 고구마 근데. 에? 지근지근 밟고 난리 났네. 가을아, 그 비닐 밟지 마. 구멍 뚫리면 풀 난단 말이야. 안 그래도 풀 관리하기 힘든데. 어? 가을이도 오늘 가을이 나름대로 엄청 바쁩니다. 그치, 가을아? 응.